마지막으로 자유정의당 시민 논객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디 계시죠?
무명초등학교 삼 학년 사 반 고민주입니다.
어, 논객이 바뀌었나요? 정당원이 되는 데는 법률상 나이 제한이 있지만 지지하는 데는 제한이 없죠? 우리 고민주 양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세요?
저는 경찰인 우리 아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아버지가 경찰이세요?
네, 무명경찰서 강력계 오동국 형사입니다. 우리 아빠는 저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근데 아빠는 제가 항상 필요할 때 제 옆에 없어요. 세상에 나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 사람들을 다 잡아야 하니까 바쁜 거라고 알고 있어요. 아빠는 이번에도 정말 나쁜 사람들을 잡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정말 내 옆에 오래 있어줄 거고 약속도 잘 지킬 거라고 했었는데 아빠는 또 사라졌어요. 이번엔 전화도 안 되고 연락이 안 돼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요. 하지만 꼭 돌아올 거라고 믿어요. 저는 아빠한테만 말할 꿈이 있고 아빠는 꼭 그걸 보겠다고 했거든요.
아, 그게 뭐죠?
경찰이 될 거예요. 경찰이 되면 아빠가 나를 사랑하는데 왜 곁에 있을 수 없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고 아빠 곁에서 늘 아빠를 지켜줄 수 있으니까요. 저는 꼭 경찰이 될 거예요. 아빠, 방송 보면 꼭 전화해. 보고 싶어, 아빠.